아! 아! 잠깐, 히스클리프 존나 세! 네, 이제 남은 거 한 명은 지금 버그로 안 나오고 남은 거 두 명이거든요. 두 명 상대해볼게요. 파우스트 한번 어. 아, 역시 이게 찐사랑이지. <laughs> 네, 파우스트의 경우에는 좀 아마 캐릭터 특성답게 좀 특별한 기믹이 있을 것 같은데. 보자. 체력이 절반 뭐? 어, 얘는 딸피일 때 강해지는 그런 거네요. 어이씨, 근데 잠깐 주사위 값이 왜 이리 세? 개수가 이상한데? 일단 상대합시다. 어, 효과 한번. 어이씨. 통합공간 돔. 어? 이 책은 고독 효과를 두 배로 갖는다. 체력이 낮을수록 위력 증가. 일은 체력 일 당, 아니, 십 당, 팔? 고독 효과. 일은 체력 십이 당 피해량이 십 퍼센트 증가. 그럼 존나 아프단 거죠? 결론은? 어쩌라고. 니가 이걸 뚫을 수 있냐? <laughs> 니가 이걸 뚫을 수 있냐고. <laughs> 어, 잠깐 안 죽었네? 뭐지? 제가 모르는 뭐 기믹 같은 게 또 있는갑네요. 망했다. 오이씨, 버텼다. <laughs> 야, 역시 개불한 신이라니까. 흡수. 어, 개꿀. 이러면 많이 할만하죠? 최대 체력을 두 배로 한다. 어? 일회성. 저런 게 있어? 오씨. 그러면 일단 여기는 기약 두 번 쓸게요. 최대 체력 두 번, 저건 좀 음. 저건 절대로 일 인으로 써서 안 될 덱이야. 저 파우스트 덱은. <laughs> 내가 장담할게. 저거 일 인으로 쓰면 안 돼. 아니, 분명 애가 센 건 맞거든? 센 건 맞는데 혼자 쓰기 너무 불안정해. 마지막인데 이제 제가 다운받은 게 히스클리프 아니면 히, 싱클레어 있거든요? 아마 싱클레어가 아닐까 싶은데요, 이건? 왠지 히스클리프는 애가 좀 반항적이라서 버그로 안 나왔을 것 같아. 얍. 어, 버그 걸린 게 싱클레어였네. 히스클리프. 리벤지. 뭔가 이름 보니까 단순하네. 일단 딱 봐도 그거죠. 맞을수록 강해지는 그런 타입일 것 같죠? 일단 때려봅시다. 야, 폭풍의 언덕. 이거 그거 그거겠죠, 그거? 폭풍의 언덕 느낌에다가 그 뭐랄까 그 시체 자루가 이렇게, 이렇게 색이 보라색이잖아. 그걸 모티브로 만든 것 같은데 왜 주사위가 네 칸이냐? 미친놈. 어? 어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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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씨. 겁나 센데? 일단 늑대 역할. 좀 센데 잠깐만. 반격주사 이 직장은 합한 저기 리벤지를 남김. 어이씨, 잠깐만. 함부로 덮여서 안 되겠다 이거. 뭔가 함부로 덤비면 안 될 것 같죠? 흡혈. 리벤지가 무슨 효과인지 먼저 알아야 할 텐데. 오. 아, 잠깐만. 아니, 애가 잠깐. 애가 뭐 이리 무식하게 세냐? 어? 요놈 봐라. 아니, 여기서 시체들의 산이 무슨 의미야, 웃음소리. 야, 히스클리프 뭐 이리 세? 에헤이, 씨. 다 겁나 센데요, 이거? 어이씨. 야, 개브라 이겨라. 아! 아! 잠깐, 히스클리프 존나 세! <laughs> 잠깐만. 야, 히스클리프 존나 세! <laughs> 야, 히스클리프 존나 센데? 잠깐만. 어? 야, 보라 눈물 데리고 와봐, 한번. 아니, 야, 히스클리프 너무 센데, 저거? 아니, 저거 일 대일로 이길 수 있는 거 맞아? 잠깐만. 니는 진짜 옷 벗기고 만다. 웬만해서 이길 거야, 보라 눈물이라면. 가자. 오케이. 아, 괜찮아. 한 번 이겨도 돼. 흡혈. 다음 또 두 개짜리. 이번엔 그거 없으니까 일방도 때릴게요. 반격 없을 땐 일방이지. 야, 니가 뭘 할 수 있는데. <laughs> 근데 아까 왜 책장 두 개인데 왜 세 개 쓰냐? 세 개짜리? 저거는 이거 열상으로 막을게요. 열상 기도해야지 저건. 열상 반격 터지길 기도해야 해 저건. 오케이. 아! 겁나 세네. 아! 아니 왜 두 번 써? 미친놈인가? 어이씨. 이것도 머리에 있던 건 저건 또 뭐야? 어, 망했다. 야, 뭔 십이가 나오냐? 아, 아. 내가 볼 땐 저거 있지. 한꺼번에 책장을 한 개 더 쓰게 해주는 그런 장착 효과 있는 것 같은데? 그러면 그냥 열상으로 달리자 그냥. 오케이. 적어도 열상이긴 하네. 열상이 세긴 세. 오케이. 제발 이겨라. 오케이. 이겼다 씨. 아! <laughs> 존나 세네 씨. <laughs> 네, 이렇게 히스클리프까지 접대했는데 와. 일단 책 한번 까볼게요. 까봅시다. 얍. 역시 파우스트 빼곤 다 나오네. 와, 뭐야 이거 잠깐만.
더블 샷. 자신의 전투 책장에 장착. 장착 시 발동. 무작위 적에게. 아, 어쩐지 여러 번 쓰더라. 아, 근데 이상 진짜 이쁜데 이거? 아니, 조상님 왜 이렇게 이뻐요? <laughs> 자, 이상. 자, 아무튼 이렇게 림버스 모드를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만족스럽고 이상이 많이 이뻤습니다. 다음에 한번 림버스 애들로 검은 침묵이나 붉은 안개를 접대하는 걸 시도해볼 건데, 아, 처음에 얘들 가지고 되려나 고민이 많이 됐거든요. 근데 인게임 성능 보니까 확신했어요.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는 림버스 애들로 플레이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아무튼 바이요.